안녕하십니까, 김강용입니다. 네, 오늘 시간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자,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구독자분이 저에게 질문해 주신 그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풀이를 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자, 개념 공부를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린다던가 뭔가 좀 애매해요 라고 하는 것들은 언제든지 인스타그램에서 저를 검색하신 후에 DM으로 저에게 질문을 해주신다면 제가 그 중에서 괜찮다 싶은 선정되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언제든지 이렇게 영상으로 그 질문 궁금함을 제가 해결해 드릴 예정이에요. 또한 동시에 김강용의 유료교재 판매와 그리고 강사 교육 요것들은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관심 있으신 선생님들께서는 저에게 이메일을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, 또 학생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유료 교재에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본 동영상 제목 옆에 삼각형 표시 있거든요. 그 삼각형 표시를 누르시면 어떻게 유료교재 신청하는지에 대한 안내글이 있으니 꼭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한정수 선생님께서 저에게 인스타그램으로 질문해 주신 문항인데요. 자, 한때 온라인 전쟁을 불러일으켰던, 온라인에서 수많은 계산 논쟁이 벌어졌었던 그런 내용이고요. 이것은 뉴욕타임즈지, <laughs> 미국에 있는 유명한 신문지죠. 자, 그 뉴욕타임즈의 트위터에 올라갔었던 질문으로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야, 이 계산이 맞아, 아니야, 이 계산이 맞아 이러면서 엄청나게 댓글과 대댓글로 그 계산 싸움이 벌어졌던, 말 그대로 전쟁이 벌어졌었던 아주 유명한 문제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들 한 번쯤은 다 보셨던 그런 내용이긴 한데, 자, 과거 몬티홀 문제 아시죠? 그 몬티홀 문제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논쟁을 불러일으키긴 했었는데, 물론 본 문제는 과거에 나왔었던 그 몬티홀 문제보다는 한 100만 배쯤 쉬운 내용이긴 하지만 뭐다? 초등학교 내용의 계산, 초등학교 수준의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그 연산에 대한 올바른 순서를 모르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많이들 헷갈려 했을 법한 문제라고 생각이 되네요. 서울대 출신의 제 지인들도 제가 질문을 해보니까 이와 같이 많이들 헷갈려 하고 있는데요. 자, 헷갈림의 포인트는 괄호 앞에 곱하기 기호가 생략되어 있다는 것에 있네요. 자, 말 그대로 그 곱하기 기호가 생략되어 있는 것 뿐인데요. 혹시 이렇게 계산하셔서 1이라는 답을 도출해내신 분들이 있을까요? 생각보다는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
펨다스. 자, 우리가 초등학교 때 분명히 배웠죠. 물론 초등학교 때 펨다스라는 용어로 배우지는 않았지만, 자, 아저씨가 여기다 갖다 써드린 내용처럼 괄호 안에 있는 것은 항상 먼저 계산한다. 그 다음에 곱하기와 나누기는 왼쪽부터 순서대로 계산한다. 이게 바로 우리의 숫자에 관련돼 있는 실수의 연산 법칙의 기본적인 약속인 겁니다. 괄호 앞에 곱하기 기호가 생략된 것뿐이지 그 부분을 먼저 계산하라는 뜻이 절대 아니에요. 자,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들 헷갈려하고 있죠. 자, 그래서 이 기본적인 초등학교 때 실수의 연산 법칙의 순서에 따르면 이와 같이 정답 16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결론은 어떻게 될까요? 아, 또 막 헷갈리기 시작해. 오, 자, 정확하게 그 약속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만 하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막 헷갈리기 시작하죠? 무엇이 똥인지 된장인지 너무 헷갈려. 자, 생략된 괄호를 정확히 인지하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. 자, 우리가 단항식에서는 괄호 열고 xy 괄호 닫고 에서의 그 괄호는 일반적으로 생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올바르게 계산하면 이 단항식의 계산에서는 이와 같이 계산이 되게 되는 겁니다. 자, 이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수학 선생님들에게 자, 풀이 과정 좀 똑바로 좀 해, 좀 잘 좀 써봐 라는 잔소리를 무지하게 많이 듣게 되는데요. 보통 우리는 귀찮아서 그런지 대충대충 쓰고 아니면 생략하거나 암산으로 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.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시험에서 제일 하지 말아야 될 내용, 바로 뭐다? 산수 실수를 너무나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. 올바르게 우리가 그 수식을 써 내려가는 과정 같은 것들을 꼼꼼하게 잘 하다 보면 결코 여러분들이 산수 실수를 하게 될 그 확률이 현격하게 줄어들 거예요. 꼼꼼하게 수식 계산을 써내려가는 그런 올바른 습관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. 또한 풀이 과정이란 논리적인 생각의 표현으로 자꾸 여러분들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표현해 나갈 수 있을 때 사회에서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잘 논리정연하게 말할 수 있게 되고, 그래야 여러분의 능력을 사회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게 된답니다. 자, 이제부턴 여러분들 풀이 과정 정말 제대로 쓰실 거죠? 강용이랑 약속할 거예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질문, 명제편에서 질문이 들어왔었는데, 자, 수많은 학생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이 지도를 하시면서 잘 모르는 애매한 본 내용, 명제편에 나와 있는 본 내용에 대한 자, 강용이의 강의가 진행될 예정이에요. 잠깐! 본 내용에 대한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서 미리 막 답 쓰고 그러면 너무나 재미없어요. 스포일러 하면 너무 재미없죠? 오징어 게임 결국에 그 할아버지는? <laughs> 그거 미리미리 얘기하면 너무나 재미없잖아요. 알았죠? 정답 아시는 분들은 쉿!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명제편에 관련돼 있는 이 질문에 대해서 자, 강용이와 함께 영상으로 만나볼 거고요. 여러분들 그동안 또 열심히 공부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!